이거 똥 싸네, 똥 쌌어. <laughs> 니네 아빠 깨워라. <laughs> 지호 오십 일이에요. 오늘 오십 일이에요. 오십 일 지호예요.
내리고.
짜장, 짜장, 짜장.
우는 애기도 웃어요.
지호야.
지호야!
이게 무슨 세상인가? <laughs> 이거 처음인데요?
귀여워. 지호야, 아빠 좀 봐.
아, 아까 한 번 웃으셨어.
아그 이뻐.
저게 커피군요. 그래 지금 저게.
저게 엄마가 날 무시하고 먹던 커피. 나는 간다. 다시 갔다. 간다. 나는 떠난다. <laughs> 잘한다, 지호야, 너. 아빠의 엉덩이는 빵빵해요. 지호 배도 빵빵해요. <laughs>
야.
지호 뭐해?
부쉈어.
젖어가는 기저귀.
Nope.
오 분째 하고 있어요. 오 분째. 응, 살짝 내려 머리. 됐어, 많이 했어, 오늘. 그만해 이제. 노민이 고모가 이불 준 거 좋아? 고모 고마워했어? <laughs> 고모 고마워. 그만 말해. 그만 말해.